아침 10시쯤에 일어났고, 와, 맞은편 가게 헬로팬 닭갈비는 지금 사장님이 와 있는 것 같네. 닭갈비집. 아, 닭갈비는 점심 메뉴로도 먹나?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진주맨션 아파트 방향 횡단보도입니다.
일찍 나와가지고,
진주맨션 아파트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. 건너가도 좋습니다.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.
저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자주 가는 곳이에요. 오늘도 평소보다 별로 못 잤더니 졸리네. 그래서 저 건물에서 이제 5층에서 잤고, 저 5층이 주택이거든요. 상가주택인 셈이죠. 그리고 저 옆에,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원래 내가 이용하던 아지트 지하연구소. 그래서 그러니까 말이 발로 바로 안 나오는 이유가 딱히 계획은 없었던 거예요. 뭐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없이 그냥 책이나 볼까? 아니면은 롤, PC 게임이나 한 판 할까? 사실 롤을 했을 것 같아. 그러려고 내려왔는데 날씨가 좋아서 좀 걸으려고요. 걸으면서 상자를 하나 주우려고. 큰 상자를 주워서 그 상자에 자잘한 종이 박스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어제 한 새벽 4시 40분에 잔 것 같아. 그리고 좀 10시 안 돼서 일어났으니까 그러면 이제 상자가 있는지 한번 걸으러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 사실 움직이면서 얘기하고 싶은데 이 핸드폰이 좀 오래된 거고 요새 핸드폰도 안 될지 모르지만 걸으면은 흔들림이 많이 심해서 영상이 보기 불편해요. <laughs> 내가 봐도 불편해. 그래서 영상에 신경을 안 쓰는 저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서서 이렇게 얘기하고 상자 주우러 갑니다. 오늘 기록, 오늘의 기록.